안녕하세요. 식욕 억제제 없이 보약 처방 기반 대사 증진법으로 감량하는 마음 없는 다이어트 한약 해답한의 원장 도영호입니다. 오늘은 162cm 30세 여성분으로 금융권에 종사하면서 업무 스트레스가 많아 퇴근 후 술과 야식으로 체중이 급격하게 늘어 내원하신 환자분의 감량 사례를 소개합니다. 체지방률이 단시간에 40%까지 증가하면서 이로 인한 부종과 대사질환, 생리불순, 발목 통증, 그리고 면역력 저하로 감기가 자주 걸려 친구분의 소개로 해답한의원을 찾아오셨습니다. 162cm, 30세 금융권에 종사하는 여성으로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단기간에 체중이 올라간 케이스로 73.7kg로 내원하였으며 초과된 체지방은 현재 약 16.2kg입니다. 4개월가량 감량을 진행을 하여 현재 보시면은 54.6kg까지 대략 19kg가량을 줄였으며 생리불순 증상 완화되었고 발목 통증이나 면역력 증가 등 모든 부분이 해소 및 소실되었습니다. 보내주신 식단 사진을 보면 구내 식당 메뉴가 훌륭한데 요령 없이 드시면 살이 찔 수밖에 없겠죠. 해당 식단에서 탄수화물 섭취를 최소화하면서 단백과 야채 위주로 감량 단수를 잘 맞춰 드셨고 많은 유혹을 견뎌내며 좋은 결과를 이끌어냈습니다. 체지방률 40%면 대사질환 발병 가능성이 급격히 증가하는데 4개월간 보약 기반의 커스텀 처방과 감량 단수로 19kg가량을 줄여 건강 회복은 물론이고 외형의 긍정적인 변화까지 이끌어냈습니다. 만 28세 가장 이쁠 나이에 마음껏 옷도 입어보고 건강 걱정 없이 청춘을 즐길 수 있게 되었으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식욕 억제제 및 주사제 등으로 건강을 해치지 않고 오히려 건강을 회복시키면서 피부까지 살리는 소위 말하는 이쁘게 빠지는 감량 방법이 분명 있습니다. 보약을 먹는데 빠른 감량은 덤, 치료도 덤, 안 빠지는 살은 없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